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그럼 오늘 메이플랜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번에 공 오십이 갑충 띄웠는데, 아, 오늘 더 높은 거 한번 노려보려고 해요. 현재 서버 최강 갑충이 오십사입니다. 도전해봅니다.
팡이요.
오늘 제가 오십사 갑충 넘어보겠습니다. 보여준다. 오늘의 첫 도전! 일단은 먼저 신점을 좀 많이 모아놨습니다. 그죠? 신점 사십칠 장. 자, 신점 도전할게요. 오케이. 하나 성공. 오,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! 두 개째 좋아요. 오케이! 세 개째. 오케이! 네 번 도전 가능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전부 다 십 퍼 여섯 장, 여섯 장, 여섯 장, 여섯 장 다 받고요. 자, 일단은 신발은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, 하나, 둘, 셋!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세 번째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신점 사십 몇 장 있던 거 다 태웠습니다. 첫 번째 아이젠 점프 공개합니다. 계단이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. 삼 층 뛰면은 망하는 겁니다. 첫 번째 점프 갑니다! 간신히 사 층 올라간 느낌. 좀 이장 느낌 나요. 자, 두 번째 장착하고 점프하겠습니다. 이렇게 껴주고요. 두 번째 아이젠 점프합니다.
감사합니다. 홀자 삼 층.
자, 세 번째 아이젠 장착하고요. 가자! 하지만 우리에겐 아이젠이 하나 남았다. 여태까진 재물이고 플러스 사 작 이상 지작이 뜨길 바라면서 갑니다! 와, 씨! Haste 썼고요. Haste 끄겠습니다. 낚인 사람들 개추 부탁드릴게요. 이, 일, 가자!
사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! 사 층!
아, 개낚였네 시오피읍.
잠깐만. 살짝, 살짝 걸쳤나? 아.
스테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사장 어떻게 만들어. 개, 존나 어려워.
이러니 개콘이 망하지.
진짜 개손해 만데, 신발. 자, 이로써 신발 종망했습니다. 손해봤습니다. 하지만 우리에겐 갑충이 있다. 제가 딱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, 왜 갑충은 본인처럼 십 퍼 여러 장작이 안 나올까요? 다들 이 상, 삼 상, 사 상인 쫄아서 십 퍼센트를 안 합니다. 저는 오십이 갑충을 뛰어넘는 아이템을 만들기 위함이니 이거 육십 퍼 칠 작해서 뭐합니까? 전부 다 십 퍼센트 때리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 어머? 아, 개빡치네. <laughs> 아씨, 갑충작 무섭네. 아, 개빡친다, 진짜. 아! 오, 좋아. 표창 자동으로 나가, 튕기니까. 데미지 테스트나 해보자. 몇 뜨나. 최고점 몇 가지 가나 볼게요. 딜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. 예. 사천백오십오. 형 그러고 있으면 죽어. 아, 죽는다고? 왜? 에이, 설마. 자, 점검 끝나고 시작해. 점검 언제 끝나요? 삼십 분, 점검 삼십 분이에요? 오케이. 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점검 끝났습니다. 바로 지르고요. 두 번째 지르고요. 까비. 자, 망했고요. 내리고요. 하나 바르고요. 두 번째 바르고요. 개망했고요. 갑니다. 아이씨. 아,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지장 만들기 빡세네요. 자, 또 있나? 오! 이상 청갑 남아있습니다. 개비싼 거. 상남자답게 십 퍼센트 갑니다. 고민 안 합니다. 한 번 더. 존망했고요. 아, 오늘 갑충자가 안 되네. 병 느껴. 너무 빡세. 삼십오 가운으로 위안 삼아라. 이거 있으면 뭐하냐. 팔리지도 못하는 거. 가운 기대값 일조 오천억 됐거든요. 단돈 기대값 십 퍼센트만 받겠습니다. 천오백억. <laughs> 아니다! 오 퍼센트만 받겠습니다. 칠백오십억 살 사람. 인심 썼다. 아, 힘들다 힘들어.
귀걸이 대리작 해주세요.
오케이, 한번 해본다. 심심하니까 해준다. 레전드 기원할게요. 야! 나이스! 미쳤네! 보여준다. 내가 이거 귀지작도 좀 잘해주거든? 갑니다. 한 번 더! 오, 씨발, 미쳤다! 아, 또 운 빨렸어. 아, 이런 걸 내가 해야 되는데. 와, 귀지작 해주다가 씨, 운 다 빨려. 지금 오억 이상이야? 이거 오억 이상이라고? 와, 씨. 야, 지리네, 저 친구. 내 귀걸이에다 발라볼게. 마방 삼십구짜리 홀리크로스링 간다. 사상옵이다. 야!
돈 벌기 실패. 이제 대리작 안 받는다. 대리작 할 때만 존나 잘 뜨네, 이씨. 자, 여러분 항상 지작은 마지막에 탄생하는 거 알죠? 방종 전에 나오더라. 그게 바로 지금인가? 가자, 여러분들 연기 간보입니다. 첫 번째 아공작 바릅니다. 이상이라 첫 번째부터 발리면 개 레전드고요. 미친 축하 축하 떴다 팡이요? 오, 진짜 뜬 것 같은데 이거? 쓰리, 투, 그렇지! 맞다리! 역사는 마지막에 탄생합니다! 이상의 십 퍼센트 저작 육십 퍼센트 한작 바릅니다. 갑니다! 씨발 족같다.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개삭 그냥. 두 번째 갑니다. 개새끼야! 아니 육십 퍼센트가 다섯 개가 실패하냐. 이 말이 되나 이게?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다! 할 수 있다 팡이요. 하옵에다가 재물을 맞춰주고요. 재물! 좋아! 이제 진짜다. 공 삼십오짜리 일상환갑충 아공 십 퍼센트 하나 들어갑니다. 두 개 들어갑니다. 팡이요도 들어갑니다. 씨발.